삼십일일 오월 마지막 날이죠. 예, 오늘 NPB 경기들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음, 오늘 NPB 라쿠텐 소뱅 경기는 이제 취소가 됐죠, 그죠? 예, 취소가 돼가지고 오늘 다섯 경기고 한 경기는 단콘 경기고 저녁 경기. 어, 그렇게 체크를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어제 주간은 연승이 좀 끊어졌고 메이저는 좀 진행 중에 있습니다. 예, 메이저 좀 나머지 잘 들어오기를 좀 바라면서 예, NPB 얼른 가보도록 하죠. 제가 오늘 개인적인 일이 있어가지고 좀 가볍게 어, 포인트만 좀 짚어서 어, 이야기를 좀 해드리도록 할게요. 첫 번째 경기는 요코 대 야쿠입니다. 일단 어제는 뭐 무난하게 예, 요코가 승리를 거뒀죠. 이겨야 될 팀이 이겼다. 어, 이렇게 좀 보여지긴 하네요. 음, 오늘기도 약간 불안감이 있긴 하지만은 야마노 타이치랑 비교하기는 조금 그렇죠. 예, 요즘 빠따가 조금 그랬는데 빠따가 혈이 조금 뚫린 어, 그런 모습이죠. 최근 두 경기에서 오 득점, 육 득점. 음, 곤설린 개 터지는구나. 자, 오늘 선발은 이시다 유타로인데, 이시다 유타로는 제가 작년, 어, 최근에도 말씀을 드렸습니다만, 이, 이 친구 이제 이 년 차고, 작년에도 일단 오픈발이 조금 있었다가, 한 바퀴, 두 바퀴 좀 돌기 시작하니까 이제 슬슬 젖어지기 시작했다. 예, 그런 말씀을 좀 드렸었어요. 예, 그래서 직전 경기는 엄청 잘 던졌거든. 근데 이날은 소위 볼이 좋더라고요. 예, 소위 긁히는 날이었다. 이렇게 좀 보면 될 것 같아요. 올 시즌 불펜으로 출발했을 때 좀 안 좋았고, 선발로 첫 경기에 좋았고, 오픈발을 뭐 한두 경기 정도는 더 기대를 해봐도 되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좀 해봅니다. 예, 작년에 거의 사 점대를 찍었던 선수고, 어, 진짜 이렇게 오래 기대할 만한 자원인지는 잘 모르겠거든요. 근데 직전 경기처럼만 던진다고 하면야, 예, 이거는 뭐 충분히 좀 기대치가 있어 보이기는 해요. 예. 직전 경기는 굉장히 볼끝에 힘도 좋았고 전체적인 커맨드, 어, 변화구의 완성도도 좋았다. 제가 오른쪽으로 휘는 변화구 계열이 좋은 선수라고 말씀을 드렸죠. 그래서 이제 오픈발에 한두 경기 더 갈 거냐 이게 관건일 것 같긴 한데, 예, 뭐 상대 전적은 별로 좋지가 않고요. 예, 근데 확실히 좀 배당은 좀 아쉬운 것 같기는 해요. 예, 이게 선발 와꾸는 차이가 많이 나거든 솔직하게. 예. 그렇다. 어, 이 친구는 그렇게 믿을 수 있는 자원은 아니긴 한데 첫 경기는 좋았다 이런 거고, 요시무라 코시로는 뭐 다들 아시겠습니다만, 예, 홈원정 차이 굉장히 좀 큰 선수죠. 예, 그래서 원정에서는 분명히 좀 기대치가 있기는 한데 이 요코하마 원정에서는 성적이 그렇게 좋은 편은 아니에요. 역대 네 경기 등판해가지고 삼 승 일 패, 이알에이 사 점 이구. 뭐 전반적으로 소스 했었는데 한 경기가 좀 세게 안 좋았어. 예, 사 이닝 육 실점을 한 경기가 좀 세게 안 좋았던 게, 어, 에버리지를 좀 깎아 먹었다. 이렇게 보시면 되, 되겠습니다. 그리고 또 요코 원정에서도 기분 좋은 승리는 좀 많았어요. 삼 승 일 패, 사 점 이구.
그래서 어, 선발의 기대치는 아무래도 그래도 요시무라 코시로라고 생각해요. 저는. 예, 이시다 유타로는 신뢰할 수는 없는 선수다. 근데 직전 경기 폼으로만 나온다면야 진짜 뭐 기대를 한번 해볼 만해. 어, 소위 긁히는 피칭이 나왔으니. 어, 그렇긴 합니다만은 그래도 야쿠르트는 믿을 수가 없다. 예, 양팀의 야수 빠다 차이, 불펜 차이 이런 것들이 선발에서 비슷하게만 비벼지면은 이건 또 요코하마가 해볼 만한 경기라고 생각하거든요. 그냥 단지 어, 배당이 좀 많이 아쉽다. 어, 이런 부분들은 좀 얘기해 볼 만한 것 같아요. 그래서 요코승 육 점 오 오버 보겠습니다. 요시무라 코시로가 많은 거를 좀 지고 있는 경기 같기는 해요. 예, 근데 직전 경기는 너무 좋았기 때문에 한 경기 정도는 더 갈 것 같기도 하고. 다음은 주니치 요미. 어제는 요미가 승리를 거뒀죠. 요미 어제 마루가 어제 선발 라인업으로 복귀를 했어요. 이건 좀 꽤 크다고 볼만한 것 같아요. 그죠? 예. 여기가 전체적인 빠따 기대치가 높아졌단 말이야. 어, 요시카와 나오키, 어, 이즈구치, 그리고 양배추 캐비지. 어, 거기에다가 여기서 이제 마루까지 추가가 되면은 전체적인 기대치는 꽤 높아질 만하다. 어, 이런 말씀은 좀 드려볼 만한 것 같아요. 오카모토까지 돌아오면 진짜 엄청 좋아질 것 같아요. 최근 열 경기에서 칠 승 삼 패 어, 잘하고 있고요. 주니치 어제 안타는 좀 많이 깠는데 한 점은 좀 아쉬울 만한 것 같아요. 예. 어제 겐신이 오버가 났죠. 겐신이. 자, 오늘 선발은 에이스 매치업입니다. 다카하시 히로토 대 포스터 그리핀. 어제 경기를 그래 해놨으니 어, 오늘 오늘은 좀 주니치 쪽으로 좀 보고 싶긴 한데 포스터 그리핀은 진짜 개빠이긴 하네요. 그죠? 예, 좀 개빠이긴 하다. 일단 다카하시 히로토는 최근에 그래도 조금 회복세를 좀 보여주고 있긴 합니다. 그죠? 예, 사월달보다는 오월달 들어서 조금은 좀 안정감이 좀 더해지긴 했다. 오월달 네 경기 모두 콜스 이상 기록을 했고요. 칠 이, 칠 이, 칠 일, 육 삼 이렇게 찍었으니까 다카하시 히로토의 완벽한 페이스라고 보기엔 좀 어려운 것 같기는 해요. 어, 작년 같은. 어. 그렇기는 한데 그래도 좀 좋아졌다는 거에 의미를 좀 둘만한 것 같고, 어, 요미우리 상대 전적이 최근에 좀 괜찮거든요. 작년에 두 경기 육 방 팔 방, 예, 올 시즌 딱 한 번 만나가지고 칠 이닝 일 실점 무자책. 요미우리 전에 꽤 좋았다는 점에서 좀 기대를 좀 걸어볼 만하다. 어제 경기를 패배했고, 예, 오늘 경기는 에이스급 매치업이다. 다카하시 히로토가 그래도 오늘 좀 괜찮게 좀 던져주지 않을까. 반대 선발은 포스터 그리핀이고요. 이 친구야 뭐 작년, 재작년, 올해까지 뭐 계속 꾸준하게 잘 던지고 있는 양반입니다. 예, 주니치전 상대 전적도 좋아요. 역대 여덟 경기 등판에서 오 승 무패, 이알에이 이 점 삼구니까 주니치전 상대 전적도 굉장히 좋았다. 어, 근데 이 친구가 주니치 원정에서는 조금 좀 안 좋았던 경기들이 좀 있어요. 제가 작년에도 좀 생각나는 경기들이 좀 있기는 한데, 어, 뜬금없이 주니치 원정에서 굉장히 안 좋았던 경기가 있는데, 사 점 일 이닝 오 실점 했던 경기가 있구나. 어, 아무튼 주니치 상대 전적이 좋긴 좋은데, 어, 주니치 원정에서는 포스터 그리핀 성적에 비해서는 조금 아쉽다. 뭐 요 정도. 그래서 이 경기는, 어, 나름 에이스급 매치업이고 최근 폼만 봤을 때는 포스터 그리핀이 조금 나아 보이는 감도 없지 않아 있습니다. 그러나 음, 상대 전적까지 감안했을 때는 선발은 좀 고놈이 고놈이라고 보고요. 예, 불펜까지 생각을 했을 때는 비슷비슷하다. 어, 저는 투수력은 비슷비슷하다. 어, 요래 보긴 합니다. 아무래도 빠따 쪽에서는 요미우리가 조금 낫기는 하지만 그래도 요거는 엄대엄의 대결이 가, 될 가능성이 크다. 어, 저는 이렇게 보고요. 이 정도 배당 받을 경기 역시나 아니라고 생각합니다. 지금 최근 이틀인가 삼 일 동안 계속 똥배를 너무 말도 안 되게 주고 있기는 하거든요. 그래서 역배 잡을 경기들은 좀 잡아봐야 되는데 이 경기는 그래도 주니치가 좀 해볼 만한 경기라고 생각합니다. 예, 주니치 역배 프렌 사 점 오 오늘은 언더, 예, 보고요. 오늘은 좀 접전일 것 같아서 일도 한번 보도록 할게요. 다음 경기는 히로 대 한신. 추천 한 번씩만 좀 눌러주세요. 제가 오늘 개인적인 사정이 있어가지고, 어, 좀 일찍 하고 가야 되는데, 어, 그래도 받을 건 받아야지. <laughs> 추천 좀 눌러주시고. 자, 어제 경기는 굉장히 좀 타이트했던 경기죠. 예, 모리시타 대 무라카미 쇼키면은 뭐 에이스급 매치업이고, 예, 엄대 엄의 매치업인데 어제 경기는 몸통 박치기에서 경기가 끝났습니다. 그렇죠? 예, 어제 그냥 빠비앙을 좀 줬으면 됐는데, 예, 어제 야노가 몸통 박치기를 해버리면서 경기가 거기서 그냥 완전히 넘어가 버렸다. 어, 이렇게 좀 보시면 되겠죠. 자, 어, 그래갖고 오늘 경기 좀 나올 수 있을지 모르겠네. 어, 파비앙이 어제 좀 목 쪽을 좀 부여잡더라고요. 예, 그래가지고 야노는 좀 괜찮아 보이긴 하는데, 음, 파비앙이 빠지는 건 조금 아쉽다 할 만한 것 같아요. 어, 최근에 히로시마가 빠따가 조금 좀 꺼지는 감이 있기 때문에 한 방 칠 수 있는 파비앙이 빠지는 건 좀 아쉬울 수 있다. 어, 이렇게 좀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선발은 도코다 대 오타케. 일단은 선발은 둘 다 아주 비슷한 양반들이 나옵니다. 그죠? 예, 두 양반 다 공이 그렇게 빠르지는 않지만 말리는 능력이 아주 좋은 선수고 땅볼 능, 땅볼 유도 능력이 좋고 낮게 낮게 제구되는 요런, 어, 능력이 아주 좋은 스타일은 굉장히 비슷하죠. 예. 일단은 도코다 올 시즌 일 점 육공으로 역시나 뭐 순항 중에 있고요. 예, 오 이닝 삼 실점 굉장히 잘 던지고 있다. 예, 도코다 특유의 그런 피칭들이 여전히 뭐 좋아요. 직전 경기 이제 완봉을 했는데 완봉을 한 게 살짝 좀 거슬리긴 하는데 이런 양반들은 완봉 여파가 그렇게 크진 않아요. 도코다 이런 양반들은. 예, 완급 조절을 워낙 잘하는 양반이기 때문에 음, 그렇다. 한신은 올해 세 번 만나가지고요. 예, 두 경기는 패전, 한 경기는 승투 이렇게 먹었는데 삼 실점, 사 실점 음, 이렇게 했다.
반대 선발은 오다케고, 오다케는 시즌 초반부터는 못했고 이제 최근에 복귀를 했잖아요. 그래서 세 경기밖에 뛰질 않았습니다. 그래서 썩 좋은 폼은 아닌 시점에 있는데 세 경기 등판한 경기들을 보면은 어, 한 경기가 승리 투수를 먹었는데 이 경기가 히로시마 경기예요. 예, 일 승 일 패. 어, 나머지 두 경기는 주니치 주니치 만나가지고 오 삼 오 삼 좋지 않았다. 그러니까 오다케는 좋은 폼은 확실히 아니야 지금. 음. 이거보다는 더 잘 던지는 선수고, 예, 근데 아무래도 캠프를 제대로 치르지 못했다는 거에서 시즌 초반 폼이 좀 안 좋을 수 있다, 이런 부분들은 좀 말씀드릴 만한데, 승리한 경기가 히로시마전이었다는 걸 한번 생각해 볼 필요가 있어요. 그죠? 이 선수가 히로시마전 상대 전적이 진짜 좋아도 너무 좋거든요. 예, 자, 최근 열 경기 끊어보면 육 승 일 패 이알에이 일 점 팔육. 오늘은 원정 경기니까 원정으로 끊어보면은 아홉 경기 통산 등판해가지고 칠 승 무패 이알에이가 영 점 구팔. 히로시마전 전적이 진짜 좋다. 음, 지금 시즌 초반 폼이 좋지 않은데도 히로시마전에 또 승리를 거뒀거든요. 물론 이 경기에서는 득점 지원을 좀 많이 받았어요. 예, 도코다가 멘탈 터진 경기였거든요. 예, 이거 이제 리버스 매치업인데 도코다가 잘 던지다가, 어, 적시타 한 방 맞아가지고 좀 멘탈 터져가지고 이후에 뽀로록 점수를 줬던 그런 경기입니다. 그래서 선발은, 어, 엄대엄이거나 오다케가 저는 상대 전적 면에 조금 나아 보이는 부분들이 분명히 있는 것 같고요. 예, 그래서 조금 이 경기도 좀 타이트해 보이기는 하는데, 어, 저는 히로시마전에 나온 오타케, 그리고 어제 경기를 그렇게 조금 허무하게 내준, 어, 히로시마, 이런 분위기까지 감안했을 때는 이 경기를 한신 역배, 어, 오 점 오 언더 보도록 하겠습니다. 양팀 다 빠따가 좀 꺼지긴 꺼지는 흐름이 있어가지고 오 점 오는 약간 애매하긴 한데 그래도 언더 보겠습니다. 다음 경기는 니혼햄 대 지바롯데. 지바롯데는 어제도 좀 패배를 하면서, 예, 역시나 꾸준히 좀 좋지 않은 흐름인 것 같아요. 그래도 어제도 안타는 일곱 개는 깠다. 한 번씩 요즘 다득점하는 경기들이 있기 때문에 안타를 좀 꾸준하게 까고 있다는 부분은 좀 생각할 만한 요소인 것 같기는 하고요. 예, 니혼의 빠따가 좋지는 않은데, 예, 어제는 그래도 사 점을 냈어요. 사 점 낸 배경, 배경은, 어, 만나미 레이에스가 런, 런 까가지고, 예, 그래도 점수를 좀 냈다. 확실히 니혼햄이 작년보단 빠따가 많이 아쉬워요. 예, 이거는 뭐 거의 분명한 것 같긴 합니다. 예, 런 안 터졌으면 좀 답답할 뻔했고요. 어제도 그래도 뭐 안타는 많이 까긴 했습니다. 음. 자, 오늘 선발은 야마자키 사치야 대 니시노 유지 이렇게 만납니다. 예, 야마자키도 이제 앞서 제가 뭐 설명드린 그런 선발들하고 크게 다르지는 않습니다. 그렇죠? 오타케나 도코다 이런 양반. 근데 이제 야마자키 사치야는 홈구장이 좀 빡세기 때문에 런이 조금 많아요. 그죠? 예, 이 선수 작년에, 어, 피홈런 열일곱 방이나 맞았어요. 엔피비에서 이 정도 맞으면 좀 심하게 맞은 거긴 하거든요. 예. 아무래도 구위가 약한 선수, 예. 그리고 홈구장이 에스콘이기 때문에 이런 부분들이 좀 리스크가 좀 볼만한 것 같고요. 작년에 삼 점대 조금 아쉽고, 예, 역시 런이 좀 문제가 좀 됐었다. 근데 시즌 초중반에는 굉장히 좀 페이스가 좀 좋았던 구간들이 있거든요.
그런 구간들에서는 확실하게 좀 막아주긴 했었다. 최근에 완봉 오 이닝 무실점, 오 이닝 일 실점, 오 이닝 이 실점, 최근에 좋은 페이스였는데 직전 경기 한 경기 좀 좋지가 않았어요. 예. 전체적인 삼진 능력은 아주 좀 떨어져 있는데, 예, 이 선수는 뭐 삼진 능력이 중요한 선수는 아니긴 하니까요. 지바롯데전 상대 전적은 최근에 굉장히 좋습니다. 다섯 경기 연속 승투를 먹고 있고, 어, 지바롯데전 전적은 굉장히 좋다. 음. 이를 좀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반대 선발은 니시노 유지가 나옵니다. 니시노 유지는 올해 폼이 너무 안 좋아요. 그죠? 예, 지바롯데가 올해 부진하고 있는 이유 중에 하나죠. 예, 니시노 유지, 뭐 여기는 선발들이 그나마 뭐 오지마가 콜스급에서 돌아주지 나머지는 뭐 기대할 수 있는 자원들이 아무도 없죠. 그죠? 예, 오지 니시노도 올 시즌 여섯 경기에서 사 패, 이알에이 사 점 공일 찍고 있습니다. 너무 좋지 않다. 너무 좋지 않다. 잘 던진 경기 딱 두 경기 육 일 오 일 이렇게 던졌는데 나머지 경기들은 꾸준하게 평균 한 삼 실점 정도 하고 있다. 어, 이래 좀 보시면 될 것 같고, 니혼햄 상대 전적도 썩 좋지 않고 최근 폼도 좋지 않고, 음, 변수는 지바롯데 빠따일 것 같아요. 지바롯데가 빠따가 요즘 아주 잘 친다고 얘기하기는 좀 그렇지만 한 경기씩 팍팍 이렇게 치는 경기들이 좀 있고, 어제도 안타는 일곱 개는 까기는 깠거든요. 예, 근데 제가 늘 말씀드립니다만은 뭐 주력 라인들이 잘 치는 건 아니다. 어, 이런 부분들. 그래서 여전히, 어, 여전히 기대치가 떨어진다. 어제도 칠 안타 까긴 했는데 폴랑코 소토는 또 무안타였거든요. 예, 오 타는 또 안 나오고 있고. 요즘 주력 라인 아닌 애들이 좀 돌아가면서 좀 치긴 치는데, 어, 그냥 변수는 요 빠따의 변수일 것 같기는 합니다. 예, 이 경기는 니혼햄 승에 구 점은 기준점 때문에 언더 볼게요. 곤솔린 오늘 엄청 많네. 어, 다음은 라쿠텐 경기는 취소가 됐으니까 오릭스 세이브 보겠습니다. 마지막 경기 가기 전에 여러분들 따봉 절차, 좋아요, 구독 한 번씩만 좀 부탁드리고요. 예, 제 전체표 추천 조합이 궁금하신 분들은 어, sooptv 라이브에 오셔가지고 후원을 해주시면 보내드린다. 어, 테디윤 라이브에 못 오시는 분들은 방송국 다시 보기 영상, 아무 영상이나 어, 후원을 해주시면은 제가 쪽지로 보내드립니다. 어, 유튜브에도 멤버십 올려놨으니까요. 한 달 구매를 해주시면은 회원 전용 게시판에서 보실 수가 있다. 마지막 경기는 단콘 경기고요. 예, 오릭스 세이브 경기입니다. 예, 이 경기는 단콘 경기고 에이스들이 나오는 매치업이기 때문에 딱 봐도 경기가 굉장히 재밌을 것 같죠, 그죠? 어제는 양팀 모두 경기를 안 했었고, 예, 오늘 경기를 합니다. 자, 어, 미, 미야기 대 이마이 이렇게 만나는데, 최근에 좀 미야기는 그래도 좀 꽉이 좀 안 되는 피칭들이 좀 있기는 있어요. 그죠? 예, 뭐 직전 경기 지바롯데는 팔 이닝 일 실점, 예, 굉장히 좀 좋기는 했습니다. 그 뒤에 경기들은 니혼햄전 삼 실점, 이 실점, 이 실점 이렇게 하면서 좀 꽉이 안 되는 부분들이 좀 아쉽긴 합니다만은, 그래도 미야기는 미야기 이름값에 항상 아쉬운 거지, 예, 일 점대입니다. 예, 작년에도 일 점대고 올해도 일 점대고, 어, 미야기는 기대치가 있고 오늘 나름대로 뭐 에이스급 매치업이니까 자존심 대결도 좀 있겠죠, 그죠? 예, 메이저리그를 또 노릴 만한 선수들이기도 하고. 세이브도 상대 전적이 홈에서는 좀 좋았는데 오늘 여기는 중립구장이죠, 그죠? 예, 후또, 모또, 필드, 고베. 어, 여기에서는 일 년에 그래도 몇 경기씩 하는 구장이긴 한데 어, 여기서 경기를 한다. 홈에서 근데 세이브 만났을 때 엄청 좋기는 좋았어요. 근데 의미가 없다, 이거는. 예, 상대 전적은 별로 의미가 없다. 이마이는 지금 리그에서 가장 잘 던지고 있는 선수라고 봐야 되겠죠, 그렇죠? 이마이는 원래 이제 볼질이 항상 문제인 선수인데, 어, 구위야 제가 늘 말씀드립니다만 이 승부는 메이저에서도 통할 구위라고 제가, 어, 말씀을 드렸죠. 제구만 안정적으로 뽑아준다고 하면은 메이저에서도 먹힐 구위다. 근데 이 선수가 한 번씩 변수가 뜨는 거는 볼질 때문인데 그래도 올 시즌은 볼질 문제가 크게 드러나지는 않고 있어요. 예, 작년에 볼질이 칠십 개였는데 올해는 열여덟 개. 페이스가 완전히 떨어져 있다. 음, 이러니까 뭐 잘 던질 수 있는 배경이 되겠죠. 뭐 상대 전적도 쏘쏘하고 양팀 선발들은 뭐 둘 다 기대치가 있는 것 같고요. 예, 중립구장의 변수가 살짝 있기는 한데요. 전체적인 팀의 왁구는 그래도 세이브가 조금 낫다. 빠따는 오릭스가 조금 낫지만은 불펜 쪽에서는 세이브, 어, 요 정도 느낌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근데 뭐 빠따가 별로 중요하진 않죠. 에이스급 매치업에서는 진짜 작은 부분에서 갈리기 때문에 오히려 불펜에 앞서는 세이브가 저는 조금 더, 예, 기대감이 좀 있는 것 같고, 어, 올 시즌 기록도 꽉 피칭도 이마이가 조금 더 잘해주고 있고 재밌는 매치업이 될 것 같아요. 예, 타이트한 경기가 될 것 같고 이 경기는 저는 세이브 역에다가 언더 보겠습니다. 자, NPB 경기들 쭉 알아봤고요. 예, NPB 경기 오늘 단콩 경기는, 어, 단콩 경기 하나 따로 있다는 거 좀 참고를 좀 하시면 될 것 같고 나머지는 낮 경기라는 거. 어, NPB 경기들 파이팅 하시길 바라겠습니다. 녹화는 여기까지.